자폭무인기 대량 생산 시작한 김정은이 궁금하지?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 수십억 하는 미사일과 달리 드론은 수천만 원대의 가성비 무기이기 때문에 정은이가 눈독을 제대로 들이고 있단 말이야. 정은이는 8월에 이어 이번 11월 15일에도 자폭무인기 현지 시찰을 나갔는데 이번에는 대량 생산을 지시했다고 한단 말이야. 요거 발표하면서 BMW 차를 자폭 무인기로 터뜨리는 사진들까지 공개했는데 그 와중에 저 BMW는 또 어떻게 밀수한 거냐 말이야. 우크라이나 전투에서 러시아가 드론에 당하는 걸 보고 큰 감명을 받은 것 같단 말이야. 네티즌 의견 중에는 요거 정은이가 쓰는 게 아니고 주변국에 수출하려고 하는 거라 걱정하지 말라 뭐 요런 댓글도 있던데, 주변국이라는 게 러시아, 중국 등 결국 전쟁 나면 적국일 확률이 높은 나라들이라 가지고 무조건 경계해야 된단 말이야. 한국은 이제 막 자폭 드론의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이라 일단 폴란드에서 수입을 하면서 발전시킬 계획이라 그러는데, 한국 국방연구소 분들이 세계 탑급이니 우리가 믿고 응원하면은 정은이가 고기 골라 먹을 만큼의 정확도를 가진 자폭 무인기가 탄생할 거라 말이야.
난 이 무인기를 보면 병철이 너가 생각나.
어휴, 왜요?
인기가 없잖아. <laughs>
아, 저는 무인기를 보면 수령동지가 생각납니다.
왜? 예쁘게 잘 빠져셔?
사람 새끼가 아니잖아요.